네, 안녕하세요. 스포츠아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간만에 당구 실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오늘은 딱 제 큐만 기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13개를 칩니다. 13개를 치는데 이 13개를 과연 몇 분 만에 치는지 실패한 큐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차라리 길게 치는 게 나았어요. 네, 한 번 됐습니다. 네, 가능성 있습니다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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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길게 쳤습니다. 너무 아깝습니다. 네. 네. 죄송합니다. 이름. 네, 들어갔습니다. 처참하게 제가 졌습니다. 처음에 잘 나갔잖아요. 처음에 1등 가다가 개판 났습니다. 저는 엔딩이 안 좋습니다.